착한 고구마에서 호남용 고구마 10kg를 구매했습니다. 이쁜 캐릭터와 함께 이렇게 고구마가 도착을 했습니다. 크기도 적당하고 맛있게 생긴 이 고구마, 오장에서 이미 유명한 고구마입니다. 저도 작년에 몇 박스를 사 먹어서 봤는데 이 집에는 먹을수록 자꾸 찾게 됩니다. 고구마를 숙성시켜서 군고구마로 해 먹으면 정말로 달달하니 맛 좋은 간식도 되고 식사도 됩니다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